음성을 사랑하는 리포터 박경윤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오늘은요 시작하기 전에 이 퀴즈를 하나 내고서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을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첫 번째 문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문제. 음성군의 국민은 과연 10만 명이 넘을까요? 안 넘을까요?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요? 빠밤. 정답은 O입니다. 자, 5월 기준으로 했을 때요, 음성군의 국민이 무려 10만 4,779명을 돌파했다고 합니다. 자, 두 번째 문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중에서 음성군에서 함께하고 있는 우리 외국인의 숫자는 과연 몇 명일까요? 궁금하시죠? 저도요, 이 통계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무려 9,306명이나 음성군에서 함께하고 있다고 합니다. 음성군이 왜 이렇게 많은 외국인분들과 함께하게 됐는지 그 이야기 지금부터 저와 함께 파헤치러 갑니다. 지금부터 박경윤 리포터와 함께 쏙쏙쏙!
외국인들의 생활 불편을 해소하고 조기 정착을 돕는 다양한 지원 프로그램으로 이제는 외국인 정착 1번지로 당당하게 자리 잡은 음성군. 외국인 주민의 수가 음성군민 인구의 약 10%를 차지할 만큼 많은 외국인들이 음성에 안정적으로 정착해가고 있습니다. 전국 군단위 자치단체 82곳 가운데 외국인 등록수 1위를 달리고 있는 음성군. 외국인도 반하게 만드는 음성군의 매력은 과연 무엇일까요? 음성군청 민원과, 음성군민이라면 누구나 편하게 찾을 수 있는 곳이지만 한국말에 서툰 외국인들이 찾아가기에는 다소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외국인이신 것 같은데 저희 통역 서비스 하는 명단에서 어느 나라예요? 나라?
베트남.
지금 베트남 분이시라고 하는 것 같은데 말이 안 통할 것 같아서.
한국에 와서 살면서 가장 불편한 게 아무래도 이 언어에 대한 문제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좀 이렇게 민원 업무 같은 거 볼 때 많이 불편하실 것 같아요. 제일 불편하다 하는 게 있으면 좀 어떤 게 그러세요?
Đi ngân hàng hay là đi đến bệnh viện ấy, không biết tiếng cho nên là nhiều cái có khó khăn, cho nên cần người nào đó nói biết tiếng giỏi cho mình, thông dịch cho mình.
그래서 음성군청에는 언어 소통의 어려움을 겪는 외국인들을 위해 외국인 통역 콜 서비스 실시! 스피커 통화를 통해서 즉석에서 통역이 이루어집니다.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군청 민원과인데요. 네, 이분들이 무슨 일로 오셨는지 한번 들어봐 주시겠어요? 통역 좀 부탁드려요.
네. Thì muốn giúp đỡ gì không ạ?
Dạ chị ơi, hôm nay em tới đây em định hỏi là nếu như em muốn thi quốc tịch đó, thì em phải làm như thế nào á?
네, 이분들이 무슨 일로 오신 건가요?
국적 취득 때문에 그 문제 국적 취득에 대해 그거 네, 물어보고 싶은 거예요.
아, 네네. 국적 취득이요?
네.
예.
제가 옆에서 이렇게 쭉 지켜보니까 야, 이거 진짜 통역 서비스 정말 필요한 서비스, 그리고 무엇보다도 진짜 도움이 되겠구나.
네.
지금 현재 한 몇 개국 나라의 언어로 이렇게 통역이 가능한 건가요?
46명 정도 자원봉사를 모집을 했고요. 통역이 가능한 날은 한 16개국 정도 나라가, 언어가 통역이 가능합니다.
외국인 통역 콜 서비스는 외국인과 의사소통이 원활하지 않을 경우 통역이 가능한 자원봉사자에게 전화를 걸어서 3자 간 통화하는 방식의 통역 서비스입니다.
법무부에 가서 귀화 시험을 봐야 되거든요. 그것 좀 안내해 주시겠어요?
Cái việc mà chị thi quốc tịch.
이 서비스를 쭉 이용해 보시니까 얼마나 편리하다 이런 거 좀 있으실 것 같아요.
Tôi cảm thấy là có người thông dịch cho mình á, khi đến đây làm giấy tờ hay là cái gì đó thì cảm thấy thoải mái. Và nếu như lúc trước thì không có người thì không được tự tin khi đến làm giấy tờ, hoặc là có người chỉ dẫn cho mình nhiệt tình thì cảm thấy rất là tốt và cảm thấy rất là nhiệt tình cho mình.
여러분, 음성군에서는요, 한국말 못해도 걱정 없어요.
급한 업무는 통역 서비스를 통해 해결할 수 있지만 꾸준히 생활을 해나가기 위해서는 언어 습득이 무엇보다 중요하겠죠. 그래서 음성군에서는 외국인을 위한 다양한 교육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기둥이죠. 그래서 몸을 지탱하고.
다문화 여성분들을 대상으로 검정고시반 수업을 추진을 하고 있는데요. 다문화 여성분들은 고국에서의 학력을 한국에서 인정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교육적 차별과 사회적 차별을 얻고 있다고 생각이 들었고, 평생학습과에서 이런 분들을 위해서 학력 인정을 받을 수 있도록 검정고시반을 작년 10월부터 개설해서 추진하고 있습니다.
외국인을 위한 다양한 교육 사업은 외국 주민들이 음성군에 빠르게 안착하도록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검정고시 공부하기 전에 아주 걱정했어요. 우리 아기를 어떻게 가르치는지, 나중에 우리 아기 초등학교 들어갔는데 어떻게 잘 가르치는지 정말 몰랐어요. 네. 근데 검정고시를 수업할 때, 네, 단어 같은 것들도 잘 이해하고 그 애기들 공부하는 과정, 네, 잘 이해했어요. 그래서 나중에 우리 애기한테 그냥 자신하게 가르칠 수 있어요. 남편 필요 없이. 네. <laughs>
일단 초등학력 검정고시반이 완료가 되면 자연스럽게 중등 검정고시반을 추진을 할 계획이고요. 또 중학검정고시, 고등학력 검정고시 정말 나아가서는 독학학위제를 통한 대학 학력까지 인정받을 수 있도록 음성군민 누구나 학력 인정을 통해 개인의 자아 실현과 평생학습을 실현할 수 있도록 군청에서는 최선을 다해 지원을 할 계획입니다.
음성군에서는 외국인들의 생계 고민 또한 등한시하지 않습니다. 일자리가 필요한 외국인에게는 취업도 적극적으로 알선해주고 있는데요.
음성군 일자리 팀 여기 나와요. 취업을 하고 난 이후에도 굉장히 고민거리가 좀 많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사실 외국인 분들이기 때문에 조금 부당한 대우는 받지 않을까 이런 염려도 있거든요. 여기에 대해서도 좀 많은 해결을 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대부분 좋으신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가끔가다 특히 임금 체불 같은 경우가 있는 한에서 저희가 채용 알선 시 이제 워크넷 저희가 사용하는 사이트에서 경고 메시지가 뜨기 때문에 저희가 최대한 그거 조심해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음성군 일자리팀을 통해서 구직을 등록하면 취업이 될 때까지 관리를 받을 수 있는데요. 최적의 지리적 여건과 편리한 교통망으로 많은 기업이 들어서 있는 음성군. 넘치는 일자리와 선제적 행정 서비스는 외국인이 느끼는 음성군의 또 하나의 매력입니다.
방문하셔서 느끼신 점이 있으실 것 같아요. 어떤 점을 좀 느끼셨나요?
네, 처음에는 진짜 그 취재하는데 너무 어렵다고요. 근데 고용센터에서는 찾아서 이제는 진짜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일자리가 어느 정도나 되는지, 내가 취업할 수 있는 회사가 어느 정도의 규모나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궁금할 것 같은데 외국인을 고용할 수 있는 일자리 음성군에 어느 정도나 위치하고 있나요?
네, 저희 음성군에는 2,500여 개의 공장을 비롯해 4,900여 개의 사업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업체가 외국인 채용이 가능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저희가 채용 공고가 들어오면 업체와 통화 후 외국인 채용을 희망하거나 가능한 업체인지 통화한 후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음성군에서는 외국인분들 취업 걱정 no no no! 음성군 최고예요!
일자리 걱정 없는 곳, 본국을 떠나 낯선 땅에 새로 정착하는 외국인들이 생계 걱정 없이 마음껏 일할 수 있는 곳, 바로 음성군입니다.
음성 군민 10명 중 1명이 외국인 주민으로 지역사회를 지탱하는 하나의 축이 되었습니다. 이들이 안정적으로 지역사회에 정착하도록 우리 음성군에서는 연구와 정책개발, 그리고 교육과 네트워킹이 활성화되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을 생각입니다. 또한 다양한 문화적 배경을 가진 이주민들이 자유롭고 존엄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관련 제도나 지역사회 기반을 만드는 일에 우리 음성군에서는 최선을 다해 나갈 생각입니다.
음성 군민과 외국인 주민들 모두가 행복한 지역사회 음성군. 앞으로 더 많은 외국인들의 정착이 기대되는데요. 차별 없는 다문화 사회, 더불어 상생하는 도시, 누구나 살기 좋은 도시 음성군으로 오세요.